무속인이 전하는 칠월 십삼일 양띠 운세. 마음이 평온하면 복이 따라온다. 칠월 십삼일 양띠는 마음이 고요할수록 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복은 겸손한 자에게 찾아옵니다. 복주머니 두 번 톡톡. 양띠 복은 고요한 마음에 온다. 계미일, 오늘은 양띠에게 마음의 평온이 복을 부르는 날입니다. 직장운, 중재자 역할의 강점을 보이고 작은 일에 집착하기보단 큰 흐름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정리하고 수입의 흐름을 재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양띠의 따뜻한 감성이 빛납니다. 솔로는 공감 능력이 호감으로 이어지고 커플은 갈등을 푸는 대화의 기회가 열립니다. 건강운, 소화기, 혈압계통 주의. 너무 짜거나 찬 음식 피하고 가벼운 명상이나 걷기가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공개점. 좋아요, 구독, 댓글로 당신의 복을 부르세요. 마지막 로또운. 서쪽 방향에서 기운이 흐릅니다. 오늘의 행운 숫자 사, 십오, 삼십이. 복은 조용히 찾아오니 가볍게 시도해보세요.